이거는 마을, 마을에
어, 이 행사는 울진신문 창간 이십오 주년을 즈음해서 울진신문사가 주관을 하고, 그 다음에 울진군과 울진, 어, 울진교육지원청, 그리고 울진문화원, 재경 울진군민회가 후원을 하면서, 어, 앞으로 이곳에서 열흘 동안 전시를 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전부 이 그, 이 그 흙으로 된 길이에요. 작품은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실경산수 작품이 있는가 하면 아주 아주 섬세하고 잔잔한 작품. 요것도 칠십팔 년 작품, 설악이에요. 이거는 요것도 그 당시에는 화목으로 해서 그린 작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두 분 촌놈입니다.
마이크 내놓고 말씀하세요.
아, 예.
<laughs> 이, 저는 저기를 여러 번 갔었어요. 그 저걸 신한국 기행이라는 한 시간 프로그램이 있어요. 뭐 흔히 얘기해서 유명 인사들이 출연하고 이러는. 제가 어, 저게 벌써 이십 년 전인가.
껍질 꼭, 꼭 두고 꼭 두고.
아니, 이, 뭐, 뭐냐 이러면은 저거를 뭐 잡는 것 아니고 그물 하나만 있으면 소장님도 한번 가세요. 가서 그물 하나만 이렇게 들고 있으면 눈이 자,
자, 여러분들 축하 케이크 절단하실 때 우리 다 같이 어, 박수로 어, 환영하겠습니다.
자, 자르라고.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저는 그림만 그렸지 말은 잘 못합니다. 아무튼 너무너무 반갑고요. 또 내 고향 여러분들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고맙습니다. 에, 그 아까도 사회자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팔십칠 년도에 어, 울진군에서 장, 전시를 했습니다.
오늘 이 행사가 뭐 저희 울진신문이 주관하는 것처럼 그래 보입니다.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임광원 군수님께서 아, 많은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이런 행사가 멋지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, 군수님께 감사드립니다. 저희 울진신문은 뭐 숟가락 그냥 얹어가지고 우리 청암선생님 덕분에 창간 이십오 년 기념 행사를 잘 하고 있는 겁니다. 예, 그리고 오늘 특별히 한국 화가의 거목이잖아요. 이런 분이 전시는 본래 그 서울 그 예술의 전당이나 세종문화홀 같은 데 가서 보셔야 되는데, 이번에는 우리 청암 선생님이 고향이 울진이라고 요번에는 여기가 예술의 전당이 된 겁니다. 팬클럽이 있습니다. 우리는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는데 그분들은 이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아주 대단한 분들입니다. 예, 그분들 속에서 정말 울진의 이름을 예, 알리고 빛낸 분입니다. 우리 다시 한번 선생님께 박수 한번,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준비해 주신 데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정말 그 울진신문사 이십오 주년을 줌해서 청암 한상봉 선생께서 고향이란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.
예, 오늘 저 우리 장학기금 조성을 위해서 청암 한상봉 특별 초대전을 우리 울진 어, 문화센터입니다. 문화센터의 전시실에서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, 예, 그저 청암 한상봉 선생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오늘 이 전시회를 위해서 어, 많은 수고를 해주신 울진신문의 전병식 발행인, 또 뭐 이십오 주년 어, 기념이라고 그러니까 어, 더불어서 같이 축하를 드리고, 또 같이 후원을 해주신 우리 한울원자력의 이선 본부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